잠깐만, 다시. 우리는 거북이 군단!
우리는 군단. 어!
아!
어?
네, 안녕하세요. 레이저 거북이입니다.
안녕하세요, 깍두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물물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첫 번째 찍는 날인데요. 여러분, 그래서 일단 우유 마십시오. 그냥 너 물물님, 제가 우유 드릴게요.
아! 저도 주세요.
네, 여기 우유 먹고 싶어요.
맛있는 우유.
맛있는 똥고.
아, 쫑코가 왜 맛있어? 아우, 이제야 좀 살겠네.
저도 주세요. 저도. 아,
또
님?
오늘
네.
오늘은
옘마. 오늘은 저희가 도시 지은 거를 구경해주고,
저희가 또 만든, 어? 뭐야, 이거 폭파됐는데요?
네, 그거 제가 폭파시켰습니다.
왜요?
저랑 같이 살게. 네, 우유 먹어.
우유다, 맛있는 우유.
음, 여러분, 이게 저희 집인데요. 저희 집이 엄청 넓고 멋있습니다.
저희 집, 저희 집 한번 봐주세요.
음, 먼저 제 집부터. 여기는 이렇게 있는데요. 컴퓨터랑. 여기가 저희가 은행 금고를 지키는 데입니다.
은행 금고.
여기로 가면은 은행 금고가 나오거든요. 이렇게요. 은행 금고가 나오고요. 이거 한 삼 편 정도 찍을 거예요.
봤어요.
어, 비 온다.
대통령님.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레이저 거북이고
대통령.
깍두기고 물물님이 있어요.
물물.
그리고 여기에 티비를 만들고 있다 가셔가지고 누가 네, 삐져서 갔어요.
훈이님. 맞아요. 영상 찍기 싫다고 갔습니다.
아니, 영상 찍기 싫다고 간 게 아니라 깍두기 티비님이 막 때리고, 아, 때린 게 아니라 그 전화하는데 막 이상하게 해가지고, 어, 이거 내 전용인데?
아, 안 때렸어요, 전. <laughs>
다 내 전용인데?
와, 내 옥상이다.
전화하고 있는데 깍두기 티비님이 방해를 해가지고
그리.
삐져서 갔어요.
안 돼, 안 돼, 닌겐, 아! 닌겐! 왜 닌겐이 없어?
여기는 제 정원입니다.
여기요, 근데, 근데 오늘은 뭐 지어요?
오늘은 학교!
교. 제가 만든 데가 있습니다.
유후!
님들 일로 와봐요. 제가, 제가 만든 데 있어요.
아파트 뒤에.
여기. 좀 잘 만들었죠?
님, 초록색 양털로 하지 말고 잔디블록으로 해야죠, 바보야.
네. 응.
음.
아, 아, 초록색 양털로 했는데.
아니에요. 다시 하세요. 님, 하기만 해봐요.
양털이 더 멋있는데.
여러분, 저희는 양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흙으로 해요.
안 한대요.
양털 드릴게요.
왜요?
물무님. 물무님 여기요. 안 가시. 철블럭. 거미줄.
이렇게 있잖아요.
아, 뭐예요?
저는 학교를 짓겠습니다.
오케이. 음.
일, 이,
음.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 이십일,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 사십.
사 층까지 만들어야죠. 거미줄이 어디냐. 운동장이 좀 작은 것 같긴 하지만 기분 탓이라고 하고.
여러분, 사십으로 했습니다. 사십 넓이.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팔십씩이나.
네.
물무님 이거 받으세요.
여기 축구장이 왜 이렇게 작아요?
작을 수도 있죠.
님, 크게 만드세요.
안 돼! 아, 원래 이거.
크게 만들어줘. 여러분, 다시 만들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거북이 군.
탄. 알았어요. 좀만 더 넓게 만들게요. 오케이? Yes, I do. <laughs> 아, 여기서 분신술하면은 대박.
여러분, 물물님이 아기 같은 목소리를 내는 거는 그 음성 개조를 변조를 해가지고 그런 겁니다.
변성기 왔어, 변성기. 변성기가 안 왔어, 나.
저는
아, 뭐 하세요? 제가 만들 거예요, 물무님.
저는 스물네 살이고요.
네.
깍두기 티비님은
<clears throat> 나이가 저가 제일 많아요.
스물다섯.
뭔 소리야!
스물다섯 살.
제가 몇 살이라고 했어요.
이십사 살.
네.
저는 이십오 살이야. 이십오 살이잖아요, 저.
뭔 소리예요? 저희 다 동갑이잖아요.
저 이십오 살 아니에요, 이제.
아니죠. 아, 그렇구나.
이제 이십오 살 아니에요?
우리 두, 우리 셋 다 이십오 살이구나.
근데 저 변성기가 안 왔어.
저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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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켜.
아, 힘들어.
힘들다고?
음. 아, 뭔가 엄마 같아.
<laughs> 인정?
뭔가 엄마같이 힘들어.
여러분, 물물님이 변성기가 온 걸 축하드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음, 싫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어떡하라는 거야, 그러면?
어,
학교 만드는 게 재미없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재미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어, 맞아, 맞아.
도시를 못 만들었다 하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잘 만들었다 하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사람 소리야.
<laughs> 아, 어렸을 때 장난.
저기요.
여러분, 물물님이 결혼을 못했어요.
왜요?
저만 결혼을 했어요.
아, 맞아요, 맞아.
음.
아내는 일 나갔어요.
네. 아내도 크리에이터입니다.
음, 딴 데서 마.
아내님은, 아내님의 유튜브가
결혼 왜 해요? 결혼 왜 해요?
결혼이요?
네.
재밌어요.
재밌다고요?
<laughs>
<laughs> 결혼이 왜 재밌어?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될까요?
네 똥꼬를 만지겠어.
아, 변.
여러분, 이 말은 장난으로 한 겁니다.
<laughs> 아, 이거 장난이 아니라 진심인 것 같은데요?
뭐라고?
변태라고. 진심이라고.
음.
깜놀. 갑자기 어두워, 어, 어두워서, 아, 어두워, 귀찮으니까 어두운 채로 해야겠다 했는데 갑자기 아, 아침으로 딱 눈이 부셨어요.
새가 붙였어요.
여기요.
왜요?
그런데 우리
이 세상에서 가장 빠른 새는
피니스.
아, 그거.
눈 깜, 눈 깜짝할 새.
후다, 후다닥.
후다닥이랑 또 있어. 눈 깜짝할.
후닥닥. 후세세.
눈 깜짝할.
여기요. 여기요.
다 됐다.
음, 응?
저 이거 팔까요?
응?
팔게요.
아, 맞다.
오늘은
크리스마스가 아닙니다.
맞아요. 근데 저는 그냥 한 겁니다.
원래 스킨이에요, 이건.
아니 근데 제가 제가 이걸 스킨을 했는지 알아요?
응. 왜요?
어저께 산타라 아니 크리스마스였어요.
뭔 똥소리야, 임마.
열 칸.
어저께 크리스마스 아니었잖아요. 왜 거짓말 쳐요? 유튜브에 거짓말 치면 나쁜 거예요.
어, 인정.
어, 어 그랬나?
그랬어요.
아니 어저께 눈 많은지 밖에 봐, 보니까
아니, 눈이 많은 거지 크리스마스는 아니에요.
<laughs> 맞아. 다섯 칸.
눈 많다고 크리스마스예요?
음.
네.
이천십칠 년 크리스마스에는 눈이 안 왔어요.
아 그렇구나.
하, 하, 호주 쪽은 크리스마스가 여름이에요.
맞아, 맞아.
여기요. 그런데요.
네.
이거
안 해.
아, 네. 아, 어렸을 때 말하지 마요.
근데 이건 뭐예요?
안 해.
아니 아니에요?
안 해.
음 아니구나.
아, 거기 소방서요. 여러분, 이 편을 좀 이따가 공개해드릴 건데요.
좋았어.
졸려요. 저는 이 영상을 찍고 잘 겁니다. 오늘은 이 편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안 졸리잖아요. 아침이에요, 지금.
뭔 소리야.
여기요.
잠만요. 깜짝이야.
녹화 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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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하고 있네.
산골짜기 마을에서 호랑이의 생신이 되어
생신. 생일 아니에요?
생신이 되어 할머니가 꽹과리를 치고 아이들을 잡아먹었대.
그 말이야. 잡아먹을 때.
호랑이 선물은 아이들의 살코기. 너무 너무너무너무 맛있어서 탈났네.
죄송합니다.
여기요.
그런데 저는 이제 뭐 만들어요?
네. 저 도와주세요.
학교 막 근데 뭐 만들 거예요?
학교 말고요?
네.
안 받을 거예요.
학교만 만들 거예요? 네.
거의 다 만들었어.
네.
근데 다른 것도 좀 만들면
아니요.
오늘은 이만큼까지만.
네.
학교 어떻게 만들었어, 진짜. 진짜 힘들어!
진짜 진짜 힘들대요.
너 그거 뭐 만드는 거야?
사다리.
사다리를 왜 만들어?
그냥.
에스컬레이터 만들래요.
거기 만들어야지.
거.
우리 옛날 때 경도하던 데 감옥 있잖아.
음, 음.
아, 거기?
응.
그러니까 그게 그거야. 아, 진짜. 다시 어렸을 때로 가고 싶어.
여러분, 끝.